오늘도 예년 기온을 웃돌며 큰 추위 없었는데요. 내일부터는 매서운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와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 낮에도 체감 온도가 영하에 머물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추위가 절정에 달하겠는데요. 대전의 아침 체감 온도가 영하 십팔 도까지 곤두박질하겠습니다. 추위 대비 단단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성탄절인 내일은 오후부터 눈이 오겠는데요. 대부분 지역의 눈은 내일 밤까지, 충남 서해안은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세종과 충남 북부 내륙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 충남 서해안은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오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눈이 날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대전이 영하 삼 도, 계룡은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 공주와 세종이 이 도, 논산은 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천안의 아침 기온 영하 오 도, 한낮에 아산이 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부여의 아침 기온 영하 사 도, 한낮에는 보령이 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토요일 낮부터 차츰 풀리겠고요. 다음 주 초까지 흐린 날이 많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